아, 멘탈 붕. 나 이해가 안 가는데?
お財布なくされた。
아. 안녕, 시마. 여기는 일본 오사카입니다. 아, 입국 심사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일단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예. 근데 일단 배고프니까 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스이카가 뜹니다. 지하철을 타고 가려고요. 저는 리피트를 이용할까 했는데 하루 전날에 무조건 바우처를 결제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왜냐면 편집을 하느라 밤을 꼴딱 새가지고 이제 귀찮아가지고 그냥 철도 탈 것 같아요. 배고파. 암냠냠. 아, 맛있다. 특급 남바행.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와우. 제 숙소입니다. 반드시 신발을 벗고 들어오세요. 54. 잠시만요. 기본적으로 잠옷이랑 베개 이런 것도 있네요. 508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와. 괜찮은데요? 근데 크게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긴 해요. 일단은 제가 아까 먹은 삼각김밥이 하나가 전부였기 때문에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거울도 있고 TV도 있어요. 나름대로 아늑한데? 일단 들고 다니는 거 지갑이랑 여권, 무조건 기본. 자, 이제 밥 먹으러 갈 생각이 갑자기 기분이 좋아진 심자몬입니다. 밥 먹으러 가자. 바로 이런 대로변 앞이라서 위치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앞에 다코야키 집 있어. 다코야키 겁나 많이 먹어야지. 대박인데? 포기합니다. 사람들이 나올 생각을 안 해요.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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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혼자라서 좋네. 그냥 바로 제가 여기서 맛있게 먹었던 게 있거든요. 어디 있냐. 이게 진짜 맛있었어. 난 이거를 아직도 먹어. 잊을 수 없어. 국수 개맛있겠다. 이게 살짝 고추장 베이스 양념이에요. 근데 매운맛 하나도 없는 짭조름한 고추장? 이 맛이 먹고 싶었어요. 맛은 그냥 딱 명란 맛이에요. 근데 여기 면이 맛있어서 얘는 옛날에 먹었던 거라 떡을 먹어봐. 비리다. 잘 먹었습니다. 이 비린 쓰레기랑 다 먹을 수 있을 줄 알고 1.5인분 시켰는데 다 남긴 명란우동. 맛있진 않네. 나오고 나니까 줄이 엄청 서져 있더라고요. 타이밍 딱 좋았어. 저는 배불러가지고 배 터질 것 같아요.
들고 다닐래?
우와.
끝날 때까지?
퀄리티 생각보다 좋은데? 내가 십덕이었으면 여기 환장했겠다. 예. 비주얼 미쳤어. 뭐야? 이렇게 맛있어? 헐, 메론빵 진짜 맛있는 거였구나. 심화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아이스크림도 진짜 쫀득해서 훨씬 맛있어요. 아, 사람 진짜 많다. 엥? 슬렁슬렁 걸어 나오면 이 거리인 게 너무 좋네. 안녕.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laughs> 타코야키. 여기가 맛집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새벽 2시까지 하는 곳은 저기밖에 없어서 포장해 왔어요. 제로를 싫어하긴 하지만 짜란. 야. 일본 그 복숭아물의 탄산물 맛이 약간 대망의 타코야키. 맥주랑 먹을 냅시다. Good morning. 자, 오늘은 쇼핑의 날입니다. 오늘 좀 새끈빠끈하게 입고 나왔습니다. 제가 이용한 숙소가 타투 있는 사람도 자유롭게 욕탕을 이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편히 목욕하고 나왔어요. 카메라 안 된다고 할 것 같아요. 신발을 처음 산 거 신었는데 예쁜데 굽이 너무 높아서 오늘 발 겁나 아플 것 같아. 오렌지 스트리트. 살 거 하나도 없어. 슈프림 이쁜 거 하나도 없어요. 아. 대부분의 매장들이 촬영을 허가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쇼핑 저 혼자 하고 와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 전에 다코야키 한 번 더 먹겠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파르코 백화점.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신기하게 유니클로에서 꽃을 팔아요. 우와. 아, 쇼핑 4시간 했더니 너무 힘들다. 근데 마음에 드는 거 많이 건졌어요. 옷은 건질 게 없어서 가방 2개랑 액세서리 2개 샀습니다. 아니 근데 옷 사러 왔는데 옷이 살 게 없어. 어? 개 맛있겠다. 한국어 있네. <gasps> 개 맛있겠다. 먹방. <gasps> 진짜 금방 나오네요. 엄청 맛있는데?
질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질겨요. 한 점에 밥 요만큼씩 먹다 보니까 밥이 좀 모자라다. 근데 고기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당고도 하고 싶은데 여긴 당고 없나? 씨발. 에그타르트 사고 밖으로 갔는데 지갑이 없어졌어요. 그거 사고 바로 집 갔거든요? 근데 없어질 리가 없거든? 근데 지갑이 사라졌어. 아, 멘탈 붕. 그래서 기다려야 되나? 아, 씨발 눈물 날 것 같아. 분명히 여기 안에 넣고 바로 왔거든요? 근데 없어요. 멘탈 털렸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나 갔던 길 다시 한번 가볼게. 제가 여기다 넣었거든요. 없어. 아니, 아직도 사람이 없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どうしましたか？お財布なくされた。
한국 굳이.
あ、韓国人。
はい。
あ。オッケー。
はい。YS 호텔.
YS
YS ホテル。ナンバ
はい。
ー。なくしてから1時間番号もいいですか？
そうですね。
06 ブランディオ。
06。
ディオ。
あ。
일단 지금 제가 이런 상황인 거를 인스타에 올렸더니 이제 일본 사는 오빠가 이제 연락을 해왔어요. 무슨 상황인지 다시 한번 얘기를 하니까 치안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 제가 분실 신고만 해놓은 상태잖아요. 소매치기 신고를 다시 해야 될 것 같다고 해서 다시 한번 파출소에 갑니다. 갔다가 어차피 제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라고 주변에서 계속 그러기 때문에 갔다가 이제 맛있는 밥도 먹고 오려고요. 바로 여기서 건너다가 소매치기 당한 것 같아요. 여기가 사람이 많이 건너거든요.
돌아는 가능성 많다.
네.
어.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야, 그렇구나. 기분 안 좋지.
네.
난친 한국에 있나?
아니요, 저 혼자예요.
혼자 왜 니 같은 예쁜, 아이고, 한국 남자 뭐 하고 있노?
<laughs>
아이고, 그래도 어차피 시간이 지나간다. 야? 소속하지 말고, 예, 운이 좋으면 돌아온다.
네, 감사합니다.
알았지? 아, 아니야.
<laughs> 위로를 받네. 돈이 꽤 많이 들어있었는데 스트레스 존나 받아요. 이런 거 더 많이 벌면 되죠. 돈이라는 건 있다가도 없는 거가 맞나?
아, 이게, 내가 이것도 혼자 옛날 동안에 가면 안 되지.
레몬 사워 먹을 거야.
네.
표정에서 보이는 표정으로.
That's good.
일본인 재미 중에 하나가 마음대로 말하는 거.
아유, 추운데 저기서 그 천막인데 보이지? 가시죠.
가가지고.
응, 그래. 어, 맛있지.
완전 맛있어요.
아.
네, 의외는 아래신 거 먹을
일본에서는 그런 사고가 얼마 없는데, 나.
근데 도톤보리 쪽이라서 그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경찰 가셨나요?
네, 했어요.
씨발 잡으면 내가 뭐 가만히 안 둔다. <laughs> 웃기면서 한다.
잘 먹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아침 9시 10분이고요. 일어나서 준비하고 바로 영사관 가는 중입니다. 영사관은 다행히 제가 있는 숙소에서 그렇게 멀지 않더라고요. 5분 거리라서 지금 거의 다 왔고요. 임시여권에 필요한 게 이제 분실 신고증이랑 제가 파출소에서 받았던 거 있거든요. 신분증, 그다음에 7,000엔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다행히 카드는 잃어버린 게 아니라서 지금 엔화도 올랐는데 급하게 환전해서, 아이고 대한민국 국기 반갑다잉. 예.
짠. 긴급 여권 있는 여자예요. 씨발. 아. <laughs> 생각보다 여권 발급은 빨리 해주셨고요. 10시입니다. 제가 9시 20분에 왔는데 40분 만에 여권 발급인 거면 정말 빠르죠. 분실 신고증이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없어도 되더라고요. 이게 뭐 인터넷에서 저도 급하게 찾아본 거지만은 어쨌든 그래서 저는 발급 받았고요. 제가 4시 비행기인데 짐은 숙소에 맡겨놨어요. 지금 저에게 남은 거는 임시 여권 발급받으려고 10만 원 환전해놔서 3,000엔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밥이나 먹겠습니다. 아, 여기 어디야 여기? 씨발 나도 모르게 이상한 데 왔어. 정신 났나봐. 예, 맛있겠다.
여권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자기.
이렇게 여행을 마쳤는데요. 다음에 또 혼자 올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재미는 있었습니다. 아, 여권 어떡하지? 이번 영상은 좀 길 것 같은데 여기까지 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이렇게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신방.
맛있다.